애교가? 애교가 왜? 애교가. 우리 애교가 왜? 왜? 엄마 혼자 구경하지 말라고? 애교도 같이 해, 꽃 구경. 애교도 같이 하면 되지. 이리 와, 애교. 이리 와, 엄마랑 같이 꽃 구경해. 그러면 이리 와. 이리 올라와. 올라와. 요리 와. 여기, 올라와. 애교도 같이 꽃 구경해. 여기 애교 자리 꽃잎 떨어져 있네. 엄마가 이렇게 키 키워가지고 위에 동그랗게 만드는 거란 말이야. 애교야. 엄마가 예쁘게 가꾼 것 좀 봐줘. 응? 애교도 꽃, 애교도 꽃 좋아하잖아. 애교도 꽃 좋아하잖아. 그래. 애교도 같이 해. 엄마랑 함께 해. 가드닝 함께 해. 그래. 금동이 거기 시원한 데서 자나? 어이씨. <laughs> 수호도 여기에도 있지요. <laughs> 엄마가 오늘 꽃자랑 해야 되겠다. 다 삽목해서 키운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꽃이 되게 많아요. <laughs> 으차. 와우. 삽목은 똑같은 나무에서 살짝 베어내서 다시 또 하나를 복제하는 방법이에요. <laughs> 걸이대에 저 끝에까지, 저 끝에까지 이렇게. <laughs> 저쪽 가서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수호 낮잠이 아주 깊네. 수호. <laughs> 주무셔 주무셔. 어이구 잘생긴 우리 수호죠? 금동이 그 자리가 시원한 거 어떻게 알았어? 연륜이에요. 아가야들 꿀잠 잔다. 콩이 단추. 자자자. 여기는 안방에 있는 걸이대입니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요렇게 여기에서 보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저기 끝까지. <laughs> 예쁘죠? 한창 폈어요. 제라늄 꽃이 만발입니다. 애교야, 꽃 종류를 우리 이모야들하고 삼촌이 아들한테, 응? 둥이님들께 소개 좀 해볼까? 어? 그렇게 할까? 애교? 엄마 그렇게 해볼게. 이름은 모르지만. 제라늄 다 각자 이름이 있는데요. 저는 그냥 이름 잘 몰라요. <laughs> 어떤 거는 씨앗으로 발아했고, 어떤 거는 그냥 부러져서 삽목했고, 일부러 수형 정리한 것도 있고 그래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색깔은 이것저것 같이 피는 아이도 있고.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